네, 오밤중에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열두 시 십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주제, 아, 두 번째 주제 조금 바꿔볼게요, 순서를. 아, 순서를 윤석열 보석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윤석열 보석? 웬 보석? 다이아몬드가 아니고요. 윤석열이 보석으로 석방된다라고 하면서 극우 애들이 지금 난리 난리예요. 뭐 환영 집회 준비한다는 얘기까지 들립니다. 야, 참네. 엊그저께 법원에서 윤석열한테 빨리, 그 검찰한테 윤석열 빨리 기소하라고, 윤석열 구속기간 연장 못 해주니까 빨리 기소하라고 했을 때 극우 애들 지금 윤석열 환영 뭐 집회 준비한다고 아주 생쇼였죠. 그런데 이번에는 윤석열이 보석으로 석방될 거라면서 지금 환영 집회를 준비한다라는 소문이 들립니다. 아니, 윤석열이 보석으로 풀려난다고? 아니, 내가 앞에서 지귀연 판사, 이 사람, 아, 위수정 같은 이런 이 법기술 부려가지고 무슨 짓 할지 모르겠다라고 제가 걱정을 했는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보석으로 석방을 한다고요? 법기술자들일수록요, 안 그런 척 하면서 최종 단계에 가서 탁 칼로 찌르는 사람들이에요. 법기술자들이 원래 그래. 내가 거기 많이 당해봤잖아. 에? 어, 지난번에 우리 그 김용 부원장 재판에서 그 조병구 부장판사, 아, 얼마나 나 그 사람 믿었는데, 근데 막판에 확 그냥 티 하나 안 내고 있다가 확 그냥 찔러버리잖아. 아, 그런데 그런 판사들일수록 최종 순간, 마지막 순간까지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티 안 내요. 그런데 윤석열을 보석으로 석방한다고? 그러면 처음부터 너무 티가 나잖아. 석방을 하더라도 적어도 육 개월 혹은 일 년 뒤에 석방하지 지금 당장 석방할 것 같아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런데 윤석열 석방한다, 석방한다, 석방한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극우 유튜버들이 코인팔이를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 이거 솔직히 말씀드리면 윤석열이 지금 단계에서 석방될 가능성은 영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이 극우 언론들, 적폐 언론들하고 극우 코인팔이 유튜버들, 틀딱들 희한한 소리를 지금 시전을 하고 있어요. 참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이 말도 안 되는 얘기가 그들한테 넘어가면요, 꽤 그럴싸한 얘기로 들리나 봅니다. 택도 아닌 소리인데 자, 이들의 얘기가 얼마나 택도 아닌 소리인지 제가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보석으로 석방된다고 또 시작된 극우의 코인팔이 두 번째 주제로 준비해봤습니다. 아, 오늘 나온 보도들이에요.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오늘 윤석열 재판을 담당할 재판부가 결정이 됐습니다. 내란죄 재판부가 오늘 정해졌죠. 그러자 갑자기 윤석열 측에서 보석 청구를 한답니다. 이거는 중앙일보 기사인데요. 보석 청구 유력 검토, 재판 탄핵 심판 동시 대응 위해. 자, 이 기사 자세히 보세요. 보석 청구 유력 검토. 이게 보석 청구, 청구를 할 것이다. 아마 청구할 것 같아. 유력해. 보석 청구를 한다고 다 풀어준 거 아니잖아요. 보석, 근데 여기 이게 기사를 언뜻 읽으면 마치 보석이 곧 받아들여질 것처럼 보석 청구가 아니라 보석 유력 검토 이렇게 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죠? 이게 이제 법 기술에 대응하는 언론 기술이에요. 말장난인 겁니다. 뉘앙스의 차이를 이용해 가지고 어감의 차이를 이용해 가지고 원뜻과는 상관없이 원하는 사람한테 원하는 답을 줄 수 있도록 살짝 예, 언어의 장난을 치는 겁니다. 보석 청구할 듯, 보석 청구 가능성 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건 뭡니까? 보석 청구 유력 검토니까 마치 보석이 유력한 것처럼 이렇게 기사가 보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안 보겠지만 극우들은 이걸 보면은 어휴, 보석이 유력한가 보다 라고 볼 수밖에 없는 대목인 거죠. 다분히 의도적으로 오해를 유도하는 그런 기사입니다. 여기에 한술 더 떠서 서울경제 기사를 한번 보실게요. 보석 심판정지 카드 꺼낸다. 카드 꺼낸다? 자, 뭐야 이거, 씨, 뭐 지갑에서 카드 꺼내? <laughs> 예. 보통 우리가 도박을 할 때 무슨 카드 꺼낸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중요한 카드를 꺼내는 거 아닙니까? 한마디로 수를 쓴다는 것이고 작전을 쓴다라는 건데, 보통 이렇게 뭐 도박 같은 데에서 어떤 카드를 새로 꺼내는 거, 이거는 뭡니까? 그 상황을 변화시킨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 무슨 카드를 꺼낸다. 상황을 변화시킬 수 있는 뭔가 중요한 포인트, 이런 의미가 되죠. 하지만 윤석열의 보석 청구는 지금 상황을 변화시킬 수가 없어요. 아무것도 아니야. 그런데 뭐 보석 청구 카드 꺼낸다. 회심의 일격이라도 날길 수 있는 것처럼, 정말 보석 청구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것처럼, 적어도 보석 청구를 받아들일지 말지 법원에서 심각하게 고민해야 되는 것처럼 이렇게 오해를 유도하죠. 그러면은 극우 쪽 애기들은, 아, 애기들이란다. 극우 쪽 할배들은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될 수도 있나 보다, 야. 아, 가능성이 좀 큰갑다, 야. 이 기사만 보면은 가능성이 꽤 큰 것처럼 보도가 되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 가능성은 공빵떡 제로입니다. 줄줄이 계속 기각됐잖아. 어? 체포영장 나왔을 때 최소적, 최소적부심, 체포적부심 기각됐어. 구속영장 나왔을 때 발부됐어. 줄줄이 계속 기각됐지 않았습니까? 그 사이에 법원을 바꿔달라고 재, 재판 관할 청구를 받고 관할이 뭐 잘못됐다고 몇 번 시비를 걸었지만 다 기각됐잖아요. 줄줄이 다 기각이 됐었고 줄줄이 다 주저앉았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보석을 해준다? 아유, 불가능하죠. 있을 수가 없어요. 자, 그 수구 적폐들은 뭐냐면은 그 형, 어, 형사소송법 예를 듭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어, 뭐 석방을 해주는 것처럼 보석을 받아들일 것처럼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사소송법 제구십오 조 보면은 웬만하면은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은 보석을 허가해 주라는 그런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도 보석이 허가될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우리도 보았듯이 보석 안 되는 사례 얼마나 많았습니까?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애타는 모습으로 많이 봐왔습니까? 보석 그렇게 쉽게 안 나와요. 생각보다. 원칙적으로는 보석이 되는 게 맞습니다만 지금까지 우리나라 웬만한 사건에서는 보석 청구 받아들여지는 사례가 거의 없어요. 이거 잘못된 관행이긴 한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전 세계 어느 나라도 내란을 일으킨 내란 수괴를 석방해주는 사건 사례 없어요. 내란 수괴에 대해서는 절대로 보석 청구를 안 받아줍니다. 그런데 마치 보석 청구가 받아들여질 것처럼 계속 보도가 나와요. 보석 청구, 탄핵 심판 중지 검토. 이거는 법원이 그렇게 한다는 얘기야? 보석도 하고 탄핵 심판도 중지해주고 법원이 한다는 뜻인 거야? 재판부 배당 전망. 그러면 그 재판부가 보석 청구, 탄핵 심판 중지 다 한다는 건가? 예, 이 기사 제목만 보면 딱 그렇게 보이죠? 의, 오해를 유도하고 있는 겁니다. 재판부가 배당된다고 해서 보석 청구나 탄핵 심판 중지 아무 상관없어요. 이거는 윤석열 측에서 이렇게 한번 해보겠다. 자기들끼리 작전 계획을 설명한 것밖에 안 돼요. 그런데 마치 내용을 보면은 보석 청구도 법원에서 해주고 탄핵 심판 중지도 법원에서 해줄 것처럼 이렇게 보도하고 있는 거지. 의도적으로 오해를 유도하고 있는 겁니다. 극우들이 나쁘다라고 합니다만 사실은 우리나라 언론 보도가 극우들한테 솔깃하게끔 극우들의 그 오해가, 오해를 그 유도하는 그런 내용으로 지금 짜여져 있죠. 이렇게 보면은 누가 봐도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재판부가 보석해주고 재판부가 탄핵 심판도 중지시키고 이럴 거라고 안 보입니까? 이거 이런 식으로 기사 쓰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요새 사실상 윤석열 편에 서 있는 심정적으로 내란 세력인 자들이, 그런 기자들이 이런 식으로 기사를 쓰는 겁니다. 이거 다 사실 잡아 가둬야 돼요. 이거. 내란 선동이잖아. 어? 내란을 고무 찬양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것들이 기자라고, 아유 진짜 대놓고 이상하게 쓴 겁니다. 기사를 이건. 응? 자, 제대로 기사를 쓴 건 이거죠. 윤측 보석 탄핵 심판 중지 요청 논의. 자, 여기서 윤, 여기도 윤측, 여기 윤측이라고 하나 들어가야 되죠. 주어가 들어가 줘야 되는 거지. 주어를 일부러 빼서 <laughs> 오해를 유도하게 만든 겁니다. 제대로 기사 그 제목을 달라면 요렇게 하는 거죠. 그죠? 이게 맞는 기사죠. 근데 아무튼 지금 이런 이상하게 쓴 기사들을 가지고 윤석열 측에서 참 희한하게 하고 있습니다. 하... 자, 물론 이 기사도 똑바른 기사는 아니에요. 윤석열이 주 삼 회 재판을 받는다. 그게 뭐 이재명 대표는 네 번도 받는데 뭐. 주 오 일도 다 받, 주 오 일 받은 적도 있는데. 그런데 그때 언론들 뭐라 그랬어요? 와, 이재명 주 오 일씩 재판 받는다 하고 막 놀렸죠. 조롱했죠. 근데 윤석열은 뭐? 어우, 주 삼 일씩이나 재판 받는데 어쩌지? 되게 불쌍하고 측은하게 기사를 쓰고 있네. 이런 개잡것들. 예, 대놓고 <laughs> 진짜 씨, 이게 대놓고 이렇게 편향적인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언론이 이 꼬라지예요. 하지만 법조계 내부에서조차도 윤석열이 보석으로 풀려날 가능성은 낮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런 보도 이미 났습니다. 마치 윤석열 풀려날 것처럼, 보석으로 풀려날 것처럼 이렇게 여기저기에서 오해를 유도하는 기사 제목을 달고 있지만 사실 법조계에서는 아유, 가능성 낮다라고 봅니다. 제가 몇 차, 계속 말씀드리는 내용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지금 극우 세력들은 마치 윤석열이 조만간 보석으로 석방될 수 있을 것처럼 이렇게 떠버리고 다닙니다. 그래서 윤석열 곧 석방된다라고 여기저기서 사람들을 또 끌어모으고 있어요. 석방되니까 우리 석방을 위해서 환영하는 그런 자리 만들어야 되지 않겠느냐 하면서 또 이렇게 사람들 끌어모으고 또 후원금 받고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위에 이 기사들, 다른 기사들은 극우들의 그런 장사 속을, 장사를 도와주고 있는 그런 기사들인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왜 보석 인용 가능성이 낮느냐? 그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이건 형사소송법의 보석 관련된 기사 부분입니다. 어, 조항입니다. 형법 제구십오 조입니다. 보석의 청구가 있는 때에는 다음 이외의 경우에는 보석을 허가해야 한다. 필요적 보석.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보석 청구가 있으면 사람을 풀어주라는 것이 원칙입니다. 보석 청구는 웬만하면은 다 풀어줘라. 하지만 풀어주지 않을 수 있는 사유가 여섯 가지가 있는데 이게 해당이 되면은 안 풀어줄 수도 있다. 자, 거기에 뭐가 있다? 제일 항 피고인이 사형, 무기 또는 장기 십 년이 넘는 징역이나 금고에 해당하는 죄를 범한 때. 딱 나왔네! 사형, 무기, 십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을 때 그런 놈은 보석으로 석방하면 안 돼. 윤석열 뭐야? 내란 우두머리 아니야. 내란 우두머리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이에요. 그 밖에 다른 형은 없어. 유기징역은 없어. 무기 아니면 사형이야. 우리 김경호 변호사님께서 계속 강조하고 계시는 군형법상 군사반란죄를 적용할 거에는 그냥 사형이죠. 그러니까 윤석열은 뭐야? 필요적 보석 사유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 윤석열은 보석이 안 된다 이거야.
또 있죠. 도망하거나 도망할 염려가 있다고 믿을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을 때. 윤석열은 안 나왔어. 어? 법원에, 그, 법원이 발부한, 법관이 발부한 영장이 있는데도 지 관저에 틀어박혀서 안 나왔어. 출석 자체를 안 했어. 그래가지고 걔 잡는, 잡기 위해서 생 난리를 치지 않았습니까? 도망이라는 게 진짜 뭐 해외로 도망가고 종적을 감추는 것만 도망이 아니라 경호원 동원해가지고 자기 집에 짱 박혀가지고 재판 법정에 나오는 것을 거부하는 거, 이거 역시도 도망의 일종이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왜 도망이 문제가 되느냐? 법정에 안 나오기 때문에, 법정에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도망의 문제가 되거든요. 그러면 어? 종적을 감추지는 아니하였으나 집에 짱 박혀가지고 경호원들 동원해가지고 법의 집행을 거부하고 있다면 그 역시 도망이죠. 그 다음에 제육 항 보세요. 피고인이 피해자, 당해 사건 재판에 필요한 사실을 알고 있다고 인정되는 자 또는 그 친족의 생명, 신체, 재산에 해를 가하거나 가할 염려고, 염려가 있다고 믿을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을 때, 윤석열이 지한테 불리한 증언을 할 수 있는 애 어떡할래? 그럴 가능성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저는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보는데요. 아무튼 뭐 나머지 다 제껴두더라도 제일 호 피고인이 사형, 무기 혹은 십 년 이상의 장기 징역이나 금고에 해당하는 죄를 범한 때. 사형, 무기. 사형, 무기! 얘 못 풀려나요. 가능성 없어요. 물론 판사가 지 마음대로 아, 이러한 일이 있어도 석방할 수 있습니다. 석방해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 어, 이게 바로 형사소송법 제구십육 조에 보면은 임의적 보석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구십오 조 규정에도 불구하고 다른 상당한 이유가 있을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보석을 해주기도 한다. 이 말은 뭐냐면은 무죄, 아니 뭐 징역이 뭐 십 년, 이십 년, 심지어 사형 무기라고 하더라도 아, 얘가 무죄인 것 같아. 아무래도 유죄, 무죄일 가능성이 좀 커 보이는데, 그러면은 보석으로 인정, 그 풀어주는 게 맞겠죠. 두 번째, 재판이 장기화돼 가지고 지나치게 장기화돼 가지고 예상 형량에 비해서 구금 기간이 길어질 우려가 있을 때. 그러니까 뭐냐면 얘 유죄 같아. 한 징역 한 이 년 정도 나올 것 같아. 근데 얘 구금이 벌써 일 년 육 개월이 돼버렸네. 아이씨, 안 되겠다. 그러면 보석으로 풀어줘요.
재판이 장기화돼서 예상 형량에 비해서 구금이 길어질 우려가 있을 때 그때 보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그 이화영 부, 부지사 같은 경우에 일 심 판결도 나기 전에 무려 이 년 가까이 그 구속이 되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재판이 장기화되면서 구금이 너무 길어진 상황에 속한 겁니다. 그러면은 보석으로 풀어주는 게 맞는 겁니다, 원래는. 그런데 이화영 부지사 같은 경우 안 풀어주고 이게 뭐 하는 건데? 예, 달리 말해서 윤석열이 석방될 수 있는 가능성은 제로에 가깝다. 불가능한 겁니다. 자, 그런데 상황이 이러한데 왜 극우 유튜버들은 윤석열이 곧 석방될 것처럼 설치고 있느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들이 먹고 살려면 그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석동현 변호사도 그렇고 윤갑근 변호사도 그렇고 이른바 노인네들이 좀 나와줘야지 자기들도 뭔가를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특히 석동현 같은 경우 어, 그 극우 인사 극우 집회에 가가지고 발언하는 거 엄청 좋아하잖아. 그런 거 하려면은 인력 동원이 돼야지. 즉 사람들을 유인할 메시지가 필요한 겁니다. 그 메시지가 필요한데 그게 뭐다? 야, 윤석열 풀려날 수도 있을 것 같아. 여러분들이 도와주면 풀려날 수 있습니다. 모여보세요, 모여보세요. Come on, come on, come on. 그러려고 보니까 예, 윤석열 보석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 그때 사람들을 유인할 메시지를 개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때마침 보석 신청할까? 보석 신청하면은 우리 또 극우 집회하는데 사람들 모으는 아마 도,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된 겁니다. 자기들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한동안 석방될 가능성이 없다 라고 하면 노인네들이 나오겠냐고. <laughs> 안 나온다 이거야. 우리처럼 한동안 석방될 가능성이 없습니다 라고 하더라도 끈질기게 나오고 어? 끈질기게 싸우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들은 실망하면 에이씨 하면서 안 나버리는 거야. 그리고 뿔뿔이 흩어질 겁니다. 그거를 막기 위해서 지금 없는 것도 만들어야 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없는 것들을 지금 열심히 생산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그 상황이에요. 예, 소위 말하는 틀딱 코인인 거죠.
뿐만 아닙니다. 이런 장사 속 외에 윤석열 쪽의 변호인들 입장에서는 안 할래야 안 할 수 없는, 보석 신청을 안 할래야 안 할 수 없는, 그리고 보석 신청이 받아질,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높지 않지만 높다고 할 그렇게 억지를 부려야 될 필요성이 또 하나 있어요. 정말 중요한 필요성. 이 장사 속 말고 또 있어. 그게 뭐다? 윤석열이에요. 윤석열의 멘탈이 이제 많이 무너졌다는 거야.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윤석열은 감옥 들어가면 멘탈 무너진다고. 그리고 아마 윤석열이 무너지면서 이 사건이 마무리될 걸 수도 있다고. 이미 그런 상황이 곳곳에서 드러나고 있죠. 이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구치소에서 설 연휴를 보낸 뒤에 윤석열의 표정이 만감이 교차하는 표정이었다. 구치소에서 설 연휴를 보낸 뒤 가보니 윤석열 만감이 였다. 그러니까 윤석열의 멘탈 관리를 위해서는 희망 고문이라도 해야 되는 거죠. 각하, 제가 어떻게든 간에 보석 신청을 해서 꼭 보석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너무 심려치 마십시오. 라고 해야 되는 거야. 안 그러면 이 양반이 지금 멘탈이 무너지는 거야. 어? 벌써 무너지기 시작했죠. 아니, 상당히 무너졌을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을 위해서라도 이거 해야 되는 거예요. 이미 지금 윤석열 멘탈이 무너졌다는 게 티가 확 나고 있죠. 오늘 윤석열을 면담하러 그 뭐야 저기 그 대통령 비서진들, 국, 대통령실 참모들이 그 구치소를 찾아갔대잖아. 그랬더니 윤석열이 뭐라 그랬다고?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라. 대통령실이 국정의 중심이다. 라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지 탄핵 소추됐어. 지금 권한 행사를 못해. 감옥에 있어. 근데 지가 마치 휴가라도 나오는 것처럼 말을 그렇게 하고 있네? 해외 출장 나간 것처럼 하고 있네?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라고? 대통령실이 정치, 국정의 중심이라고? 야, 너 지금 감옥에 있어. 너 탄핵당했어. 직무중지 상태라고. 네가 이런 말 할 상황이 아니야.
근데 윤석열은 그걸 몰라 지금. 마치 지가 여전히 대통령직에 머물러 있는 것처럼 하고 있는 거죠. 지가 아직도 대통령인 줄 아는 거야. 어? 이런 걸 보고 우리는 인지부조화라고 하죠. 아주 극심한 인지부조화 증상입니다. 왜 이런 인지부조화가 나오고 있다? 그것은 지금 현실을 자기가 부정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이 처해 있는 그 심각하고 암담한 현실을 부정하는 거야. 여전히 나는 대통령으로 건재하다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해야지 이 위기를 자기도 벗어날 수 있다고 보는 거지. 예, 이거는 고의적이나 의도적으로 하는 행동이 아니라 우리의 정신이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스스로 작동하는 방어기제라고 하죠. 예, 방어기제가 작동한 거예요. 극심한 인지부조화를 보이는 거 방어기제인 거예요, 이거. 달리 말하자면 멘탈이 나갔다는 걸 반증하는 겁니다. 이 보도를 보고 열받는 분들 좀 많으셨는데 저는 아, 열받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윤석열 멘탈이 나갔다는 증거예요. 자, 오밤중에 뉴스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에, 바로 이런 점들 때문에 에, 윤석열이 보석으로 석방된다라는 얘기를 자꾸 퍼뜨리고 있는 겁니다. 에, 한편으로 참 안타깝기도 하고요. 한편으로 참 가짠기도 하고요. 한편으로 참 아이고 씁쓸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웃기죠. 지금의 윤석열의 모습입니다. 이런 걸 우리가 한 가지 한마디로 어, 요약을 하면 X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열두 시 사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